MIT 미디어랩, 바이오 산업과 IT 산업, 그리고 미디어 산업 등 미래 산업의 모든 기술을 융합해 연구하는 미국 MIT 대학의 대표적인 연구소인데요. 한국에도 이런 연구소가 생겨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인천에 위치한 연세대 송도 국제캠퍼스에서 글로벌 IT를 주도하고 인재 양성의 중심지가 될 미래융합기술연구소의 개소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김한중 연세대 총장과 최중경 지식경제부 장관 외 200여 명이 자리에 참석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. 미래융합기술연구소는 한국판 MIT 미디어랩 구축을 목표로 스마트 인터페이스 분야와 스마트 리빙 분야 등 총 5개의 IT 융합기술 분야를 연구하게 됩니다. 또한 송도 국제캠퍼스에 글로벌 융합공학부를 신설해 학문의 경계를 깨뜨린 융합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. 이와 관련해 미래융합기술연구소는 명품인재 양성을 위한 국비 50억 원, 기업기금 120억 원 등 연간 170억 원을 10년간 지원받습니다. 한편 이 연구소 소장으로는 이기태 전 삼성전자 부회장이 선출돼 새로운 분야의 연구 리더인 다빈치형 인재를 양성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